나 근데 얘가 더 당황스러워.
오늘의 미션은 맛없는 우유 처리하기입니다.
어. 아, 맛있겠다. 뭔, 우와.
와,
우와, 가오나시 한 명 봐. 주주 언니. 너무 이쁘다.
짱이다.
<gasps> 너무 이쁘다. 이거 사진 한 컷 찍어야 되겠네. 여기는 댄스 스포츠. 앞쪽은 부채춤입니다. 멋있으세요. 그리고 이렇게 좋은 풍경에서 삶을 즐기시는 분들. 대련 정말 좋습니다. 아, 저기 또 이 부가 시작되셨네요. 어, 추워. 이제 돌아갑니다. 우와. 아까보다 더 마, 많아진 것 같아요. 팀이 있나 봐요.
니하오. 아, 谢谢. 교감 중인 그녀. 뒤쪽에도 엄청 큰 친구가 있어요.
얘는 그 밥 주는 동아리 있나?
글쎄요.
애들 빨간.
아, <laughs> 대박.
저 물통 나도 갖고 싶다.
무슨 물통? 어, 없는 거 아니겠지?
没有了，没有了。
没有了。아, 好吧.
嗯。
무슨 맛이야? 巧克力 이거 사야 되겠다. 아, 这个小的. 응. 뭐 아이스크림도 파네.
就这一个吗？不是，
这不是对，那个蛋糕。
二十八块。
응. 이십팔 원이에요. 겁나 싸다.
二十九要三。
뭐야, 혼자야? 혼자야? 바쁘시구나. 어? 나 이거 아닌데? 아, 어쩔 수 없어요. Happy birthday to you. 자, 너의 이십 대 이렇게 보내줄게. 아, 안 될 것 같은데?
千年不会变化，啊，从王羲之到唐赵孟頫，没有什么太大的变化，啊。然后结体因时而变，就是它的造型，这个体就是人的就是身体外在的造型，一个字整个的造型，它因不同的时代。
근데 또 안에 들어가 봐야 되는데 내일 시간 있을 때 한번 구경 가봐야 되겠다. 우와, 학 기업 입구랑 학생 입구랑 따로 있네. 신기하다. 신기방기?
아, 진짜네. 뭐 필라 뭐 이런 거 있지.
응.
나침반, 나침반을 해놓는 거 참. 이런 데 괜찮을 것 같아.
너무 햇빛을 받나?
아니, 근데 이쁜, 아, 그러게요. 햇빛 좀, 햇빛 너무, 예, 지금 열, 어, 여기 이쁘다.
아, 너무, 아, 그치? 어, 이쁘다.
어머머. 사람 너무 많아서 왔는데, 와, 지치련들의. 헉, 어머, 저기 여자도 있어.
用力。
어머머머, 좀 당황스러워. 나 근데 얘가 더 당황스러워. 대박.
대박이야. 어, 사람 같아.
中文就是汉语，两一一面是中文名字，一面是英文名字。这边是英文。 아, 예린 해야 되겠다. 어, 어, 따, 엉. 빵 대박 많아.
대박 많아.
어, 시식하고 가요.
아, 그러면 저거, 저 물고기를 먼저 입에 넣어야겠어. 어, 맛있겠다.
대박. 설렌다. 언제나 싸우마 비엔창.
응, 맛있어.
와우. 오케이다.
어,
마라. 마슈. 저의 에피타이저. 마라, 水饺. 마에 빠진 물고기와 라에 빠진 만두.
아,
너무 핫한 빵집. 와, 언니가 말한 데 여기였어요?
어. 이 향이 대박이었어, 아까.
아, 근데 저거 로송 같은데? 로송. 로, 아, 이건 로송 아니다. 헉, 베이글? 우와, 대박이다. 뭐 사야 돼? 약간 어리둥절.
와, 크, <clears throat> 크룽지에 팥 그거, 그거 끼웠어.
얼마나 하려나?
이십 얼마 하는 것 같은데?
와. 오늘 그녀는 녹차를 먹을 운명이었나 봅니다. 녹차색 바지를 입고 왔어요. 녹차 아이스크림 가게에. 대박. 어, 언니 저 시안루에, 오, 되게 크다. 가주마켓에 왔습니다.
미호.
뚜루루루. 와, 크다. 어, 한국 것도 있고 아닌 것도 있고.
진짜. 대박. 여기 뭐.
일단은 간식? 일단은 구경. 응? 점점점. 이거 한국에서도 못 본 패키지인 것 같은데? <laughs> 버터볼깡? 가격은 거기가 조금 더 싼 것 같기도 하고. 아, 통크 맛있는데 아, 거의 가격이 두 배네요. Oh my god. 빼빼로보다 비싸. 한국에서 빼빼로가 더 비싼데.
진짜다.
그쵸.
대박. 그럼 밥 비벼 먹게.
응. 중국 말고 한국 걸로 먹어야지. 근데 언니 얼마나 먹으려고? <laughs> 그냥 고추장이 더 싼데요, 언니?
그냥 고추장 살까 아니면은. 근데 가격 둘째치고 뭐가 더 맛있어?
너무 예쁘다.